가수 김종국의 어머니가 김종국의 연애 상태에 대해 솔직한 생각을 전했다. 이십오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김종국과 그의 어머니가 처음으로 모습을 비출 예정이다. 앞선 녹화에서 김종국의 어머니는 아들의 미우새 합류 소식에 깜짝 놀랐다고 소감을 밝힌 뒤 결혼은 못했어도 여자친구는 있는 줄 알았는데 라고 말끝을 흐리며 사십삼 세 아들 김종국을 안타깝게 바라봤다. 앞선 녹화에서 김종국의 어머니는 아들의 미우새 합류 소식에 깜짝 놀랐다고 소감을 밝힌 뒤 결혼은 못했어도 여자친구는 있는 줄 알았는데 라고 말끝을 흐리며 사십삼 세 아들 김종국을 안타깝게 바라봤다. 또 모두가 부러워하는 능력자 김종국의 몸을 가리키며 운동만 해서 어디다 쓴다고 운동 많이 하면 빨리 죽는데요라며 거침없는 입담까지 선보이며 강렬한 첫 등장을 알렸다. 한편 김종국이 리얼 관찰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은 최초로 그의 일상에 대한 궁금증이 치솟은 상황. 김종국은 미우새의 스페셜 게스트로 출연했을 당시 스스로 나는 예쁜 새끼라고 단언한 바 있는데 막상 미우새 스튜디오에 나와 김종국의 일상을 접한 김종국 어머니는 이게 웬일이니를 연발해 새로운 미운 우리 새끼임을 제대로 입증했다는 후문.